나이스, 노랑이 사망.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와, 아니 얘 있지, 하얀 고양이가 존나 잘해.
어. 진짜? 조심해, 조심해.
야, 나 얘 떨어뜨렸거든?
어, 근데 살아 돌아왔지.
살아 돌아왔어.
이거 초록색 하나 죽여놔야 돼. 초록색 하나 죽여놔야 돼. 초록색을. 어, 잠깐만, 뭐야?
미사일 날아가는데?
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야, 얘네 갑자기 올라간다. 야, 올라가야 돼. 나 사망했어. 나 좀 살려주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이 파란색들 죽여야 돼. 아, 나.
아우, 야, 이게 뭐야?
<laughs> 이게 뭐야? 아, 꺼지라고.
<laughs> 아, 꺼져, 이 새끼들아!
꺼지라고.
아우!
아, 나 또 기절했어. 야, 이거 너무 많이 맞으면 죽어. 일어나야 돼. 야, 이거, 야, 이거 일어나야 돼.
1분이다, 1분.
이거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어디로 올라가, 여기서 더 올라갈 데가 있다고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!
일어나야 돼. 안 돼, 일어나야 돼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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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야 돼.
아, 난 오리잖아!
나이스.
난 오리니까!
아니, 이게 이기네. 아, 너무 웃겨.
<laughs>